안녕하세요. 닥터잉글리시입니다. 이번 시간은 닥터잉글리시 실전 문제풀이 동영상 강의 열일곱 번째 시간으로 어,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천십팔 년도 경찰 일 차 삼월달에 실시한 경찰 일 차 영어 어법 문제풀이 시간입니다. 어, 이천십팔 년도 경찰 일 차에서는 어법 문제가 총 다섯 개가 출제가 됐는데 이번에는 두 번째 문제풀이 시간입니다. 어, 제가 저번 시간에도 강조한 것처럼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동영상 강의 일 번에서 십오 번까지를 완벽하게 이해만 했다고 하면 아주 쉽게 이 문제도 쉽게 풀 수가 있습니다. 어, 그 말이 어, 거짓인지 진실인지 한번 문제풀이를 보면서 여러분들 확인하기 바랍니다. 자, 문제풀이 들어가겠습니다. The people were stunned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stunned는 멍해지고 띵해졌다 이렇게 된 말이죠. 그죠? 그러면 이게 사람의 감정을 표현하고 있죠. 자, 제가 사람 감정 형용사는 어디 부분에서 어, 연락에 강의를 했습니다. 하지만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어, 사람 감정 형용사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복습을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잠깐만요. 자, 사람 감정 형용사 부분 잠시 한 번 더 복습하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사람의 감정은요, 사람의 감정은 주로 주어가 나오고 비동사가 나옵니다. 대부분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비동사가 나오고, 왜냐하면 비동사라는 것은 상태동사죠. 어떤 상태에 있다. I am a doctor 이러면 나는 의사인 상태에 있다. 상태동사가 됩니다. 그래서 감정의 상태에 있다 이렇게 되기 때문에 비동사 다음에 감정을 표현하는 형용사가 나오게 됩니다. 자, 이처럼 비동사가 있고 감정의 형용사, 즉 우리 감정의 형용사 다시 한번 복습할까요? Bored, boring, tired, tiring, scared, scaring, interested, interesting, excited, exciting, surprised, surprising, confused, confusing, annoyed, annoying, embarrassed, embarrassing 뭐 이런 식으로 감정의 형용사가 있는데 주어가 주어가 사람일 경우에는 내가 어떤 감정을 느껴야 되겠죠. 그죠? 그러면 피피형이 완료형이 피피형이 오게 될 것입니다. 그건 당연할 것입니다. 그죠? 그래서 I am scared, I am bored, I am tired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죠? 그리고 사물일 경우에는 이 사물들이 자기의 감정을 이미 어, 지나가서 느낀다 이런 경우는 없을 것입니다. 그죠? 그래서 반드시 주어가 사물일 경우에 비동사 다음에 감정 형용사가 오면 This movie is boring 해야 되지 bored 하면 안 되는 거예요. He is bored 이렇게 그는 피, 어, 싫증 났다 이렇게 해야 되는 것이지 주어가 사물일 경우에는 그건 사물인 경우에는 이처럼 현재 분사의 형인 아이엔지가 boring이 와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죠?
외우려고 하지 말고 원리를 안다면 절대 헷갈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사람 감정 형용사와 딱 반대되는 경우가 있다고 했어요. 그게 뭡니까, 여러분? 기억나나요? 그렇죠. 주비 생략일 경우입니다. 주비 생략. The boy 하고 나서 crying in the bed 이렇게 해야 됩니다. 침대에서 울고 있는 아기, 이게 주어가 사람이기 때문에 능동적으로 막 울고 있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ing가 오고 the letter written in English 해서 쓰여졌죠. 주비 생략일 경우에는 주비 생략일 경우에는 어, 주어가 사물일 경우에는 피피, 주어가 사람일 경우에는 ing, ing가 올 경우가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했습니다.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대부분 다 그래요. 하지만 사람의 감정 형용사를 표현할 경우에는 주어가 사람일 경우에는 피피, 사물일 경우에는 ing 이렇게 된다고 했습니다. 이 부분 다시 한번 더 복습을 했으니까 여러분들 두 가지, 즉 주어가 어, 사람일 경우 감정형용사가 오는지 또는 주비 생략이 되는지 이것에 대해서 정확하게 감별을 하기 바랍니다. 이 개념을 완벽하게 잡았으면 다시 문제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자, 문제로 돌아왔습니다. 자, 그러면 사람들은 stunned, 멍해졌다, 띵해졌다, 놀랬다 이 말이죠. 그죠? 어, 이렇게 그러니까 stunned, were stunned, 주어가 people이, person이 아니고 people이기 때문에 복수인 were가 없고 그 다음에 사람 감정 형용사인 stunned가 와서 어, 어법상 맞는 부분입니다. 그렇게 해서 멍해져서 into silent 돼 있는데요. 자, 제가 맨날 강조를 했죠. 주, 어, 명사 다음에는 뭐가 와야 됩니까? 명사 다음에는 반, 아니요. 전치사 다음에는 뭐가 와야 됩니까? 전치사 다음에는 반드시 전명구 명사가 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전치사라고 하지 말고 전치명사, 명사 앞에 위치한다 하는 단어다 해서 전치사라고 하지 말고 전치명사라 이렇게 하자고 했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이 silent가 형용사인지 명사인지 알아야 되겠죠. 여러분, 어, 고요한 밤, 거룩한 밤 할 때 silent night, holy night 이렇게 하죠. 그죠? 조용한 밤, 거룩한 밤 이렇게 되기 때문에 형용사입니다. 그죠? 그래서 명사를 이렇게 꾸며주고 있죠. 그러면 silent는 형용사고 silence가 silence가 명사인 거죠. 그러면 전치사 다음에 명사가 와야 되는데 silent가 왔으니까 맞았습니까? 틀렸습니까? 틀렸죠. 이 부분에서는 silent가 아니고 silence라고 해야 됩니다. 그죠? 자, 그러면 정답은 우리가 뭐 바로 알았고요. 계속해서 여러분들의 지식을 확대하기 위해서 뒤에 문장도 같이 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s가 나오면 여러분들 반드시 생각한 게 뭐예요? as 용법은 전치사 as와 접속사 as 두 개 반드시 생각해야 됩니다. 전치사 as는 뒤에 어, as 다음에 명사가 올 것이에요. 그죠? 그러면 as의 뜻은 로서처럼이고 접속사가 왔다 그러면 시원 양양입니다. 시간, 원인, 양보, 양태인데 시원 양양은 뒤에 문장을 읽어보면서 적당한 것을 골라 잡아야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as가 나왔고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오고 있으니까 여기에서 as는요 뭡니까? 접속사 as가 되겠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시원 양양을 생각을 하면서 they slow begin to 어, 깨닫기 시작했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깨달을 떴을 때 했으니까 깨달았을 때 어, stunned into silent, silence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 as는 as는 뭐예요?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죠? when으로 바꾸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어, 여러분들 as가 나오면 전치사 as와 접속사 as를 항상 생각을 하고 어, 적당한 것을 골라 잡으면 됩니다. 자, 그리고 그들은 어, 천천히 시작했대요. 무엇을 시작했나요? 깨닫기 시작을 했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begin이 나왔으니까 여기에 to realize가 나왔는데 이 부분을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love족, want족, 메가패스족 이 부분을 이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한번 다시 한번 복습하도록 할게요. 잠깐만요, 여러분. 자, 삼형식 문장의 목적어 형태, want족, 메가패스족, love족 이렇게 했습니다. 그죠? 자, 여러분들 뭐 목적어를 취하는 동사, 어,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 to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 이렇게는 많이 알고 있는데 여기에 전제 조건이 반드시 삼형식이라는 삼형식이라는 어, 전제 조건이 들어가야 됩니다. 즉 목적어는 명사는 주목보의 역할을 하는데 목적어의 형태가 want족, 메가패스족, love족, 즉 동사가 이 동사에 따라서 목적어의 형태가 달라진다 이거입니다. 그래서 목적의 형태가 to부정사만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를 우리가 want족이라고 합니다. 즉 원하는 것이니까 미래지향적이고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기대하는 말들입니다. 그래서 want, wish, hope, expect. 자, 또 미래에 어, 일어날 거래요. decide도 결정하니까 미래, plan도 미래, promise도 약속해서 하는 것도 미래가 될 것입니다. 이해되셨죠? 자, to 부정사만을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는 want족이고 삼형식 문장에서요. want, wish, hope, expect, promise, plan, decide 이렇게 됩니다. 이것은 이렇게 I want to eat 해야 맞지. I want eating 하면 틀린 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동명사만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
저 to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도 명사이고 동명사는 오로지 명사밖에 안 되기 때문에 동명사도 목적으로 어, 동명사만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들이 있죠. 얘네들을 제가 메가패스족이라고 했습니다. 메가패스족. 자, 메가패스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Mind, enjoy, give up, avoid, finish, escape, stop. 이렇게 메가 패스 이렇게 됩니다. 이거는 너무나 기본적이기 때문에 반드시 알아야 돼요. 그래서 I want to, I enjoy watching 해야 되지 I enjoy to watch 하면 틀린 것이 됩니다. 그리고 to 부정사와 동명사를 모두 취하는 동사는 뭐냐? Love, like, prefer. Prefer도 중요합니다. Love, like, prefer, hate, begin, start, continue 이렇게 됩니다. 그죠? 어, to 부정사도 사랑하고 동명사도 사랑하기 때문에 모두 다 사랑하기, 사랑하리 했기 때문에 love족이 됩니다. Love족을 외우는 방법 제가 여기에 적어놨죠. 누군가를 사랑하고 love, 좋아하게 되면 like, prefer, 때로는 미워하기도 하지만 hate, 일단 사랑을 시작하면 begin, start, 계속 쭉 사랑해야 합니다. 이것이 love족의 사랑 방식입니다. 이렇게 해놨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love, like, prefer, hate, begin, start, continue가 저절로 자동으로 이어졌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전제 조건은 뭐요? 삼형식입니다. 자, 그러면 다시 이것의 개념이 잡혔으면 다시 문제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돌아왔습니다. 그럼 begin이 나왔네요. 이거는 begin은 뭐요? 어, love족이죠. 그러면 to 부정사가 올 수도 있고 동명사가 어, 어, 목적으로 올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to 부정사가 왔으니까 어법상 맞는 부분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 다시 한번 우리가 시험에 또 잘 나오는 부분이 있는데요. want족, love족, 메가패스족의 어, 단어를 좀 더 확장을 해놔야 됩니다. 이것도 또 시험에 한 번씩 잘 나오기 때문이죠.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다시 한번 지식을 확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자, 어, to 부정사 want죠. 동명사 메가패스족을 취하는 동사들을 확대합시다. 이렇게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어떤 시험을 준비하는 분들이라면 제가 확대한 이 동사들도 다 알아야 됩니다. 자, 우리가 어, want족, love족, 메가패스족은 삼형식 문장이라고 했습니다. 그죠? 삼형식 문장에서 목적어를 to 부정사를 취하면 want족, 동명사를 취하면 메가패스족, to 부정사나 동명사 모두 취하면 love족이라 했습니다. 그죠? 시험에는 love족은 잘 안 나올 겁니다. 왜요?
어, to부정사나 동명사를 다 와도 되기 때문이죠. 그러면 시험에는 want족 동사와 메가패스족 동사가 시험에 잘 나오게 되는 것은 당연한 이치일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want족들 배웠으니까 want족 먼저 다시 한 번 더 복습합니다. want는 want, wish, hope, promise, decide, promise, offer, expect, plan, choose, afford, pretend 이 정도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fail하고 refuse도 이렇게 있어요. 이 부분들은 여러분들 시험 공부를 학생들이라면 반드시 외워야 됩니다. 그리고 fail to 이런 게 잘 나와야죠. 그죠? 어디 어디에 실패했다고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fail to 이렇게 외워버리면 아, to 부정사를 취하는구나 이렇게 하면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refuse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뭐, 무엇에 대해서 거절한다 했으니까 refuse to까지 같이 세트로 외워버리면 fail과 refuse도 같이 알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to부정사 목적어를 취하는 동사 열두 개 제가 딱 정해놨습니다. 이 부분들은 굉장히 중요하니까 여러분들 노트하시고 매일매일 그냥 외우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want, wish, 두 번째 hope, 세 번째 promise, decide, offer, expect, plan, choose. 자, 좀 더 미래의 뜻하는 거예요. Afford, pretend, fail, refuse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이 부분들은 여러분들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자, 실전 문제 한번 볼게요. afford는요, to 부정사를 취하니까 어, to get 바로 정답이 나오게 됩니다. 그죠? 할 여유가 있다 이 말이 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메가패스적 동사. 우리가 메가패스는 mind, enjoy, give up, avoid, 어, avoid, finish, escape, stop인데 그 외에 quit, suggest, recommend, practice, imagine, feel like ing, cannot help ing, consider, deny, postpone, 어, put off, delay도 마찬가지입니다. keep on ing 이렇게 됩니다. 그죠? 이 부분도 무조건 다 외워야 됩니다. 특히 시험에 잘 나오는 게 suggest죠. 그죠? 이 suggest라는 것은 우리가 메가패스정은 과거의 뜻을 한다고 했는데 미래가 아니고 과거, 머릿속에 미리 아래에 있던 것을 운반해서 올라오기 때문에 suggest는 ing가 되는 것입니다. recommend도 마찬가지입니다. 과거에 자기가 어떻게 해본 것에 대해서 추천하는 것이고 imagine도 자기가 한 것이기 때문에 어, suggest, recommend, imagine도 다 ing가 올 것이다. 이렇게 자동적으로 어, 알게 되겠죠. 그죠? 자, 다시 한번 다시 한번요. 메가패스 다음에요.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입니다. Mind, enjoy, give up, avoid, finish, escape가 메가패스죠. 그죠? 그 외에 suggest, 그 다음 recommend, 그 다음에 postpone, keep, feel like, cannot help ing, practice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imagine, consider, deny 이 정도도 여러분들 다 외워야 됩니다. 요거까지 전부 다 외워서 반드, 반드시 어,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제가 쉽게 외울 수 있는 방법 하나 이렇게 적어놨어요. 자, 친구가 공무원을 추천했어. suggest, recommend 했어. imagine 상상을 해보니까 좋을 것 같아서 consider입니다. 그죠? 노는 것을 중단하고 stop, postpone. 그 다음에 연습을 안 해야, practice를 안 해야 할 수 없겠다. cannot help ing 이렇게 되겠죠. 그렇게 하면 여러분들 어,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도 저절로 외워졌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자, 예문 진짜 이렇게 잘 나오죠. 다음 중 어법상 틀린 것을 고르세요 해서 자주 나옵니다. She suggested. 자, suggest니까 ing죠. 그죠? Going out이 돼야지. To go out 해서 she suggested to go out for dinner after this, after the meeting 이렇게 하면서 어법상 틀린 것을 고르세요 하는 예문에 이런 게 잘 나오죠. 그러면 suggest는 반드시 ing이기 때문에 to go out 해놨으면 틀린 거 바로 알 수가 있고요. 자, recommend도 나와 있습니다. The travel agent highly recommended. Going인지 to go인지 친구가 추천했죠. 그죠? 그러면 going이 되겠습니다. 그죠? 그러면 going이 되는데 to go 해놨다고 하면 아, 이거 틀렸구나 해서 바로 정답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시험에 잘 나오는 것은 keep, suggest, recommend니까 여러분들은 열두 가지, want족 열두 가지, 메가패스족 열여덟 가지를 메모를 해서 반드시 계속 계속 반복을 하기 바랍니다. 이 부분도 시험에 잘 나옵니다. 자, 이런 개념을 가지고 다시 이제 문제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자, 우리는 begin to realize를 보면서 want족, love족, 메가패스족을 공부를 했고 확장 동사까지 공부를 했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이제 또 문장이 길어지는 원리 여기에 또 나옵니다. 그죠? 우리가 자동사가 어, 명형 어, 우리가 준동사, 삼총사, 준동사는 삼총사는 to부정사, 동명사, 분사가 있는데 얘네들이 원래는 동사였는데 명형부, 명사, 형용사, 어, 부사로 바뀐다 하더라도 원래 자동사였으면 뒤에 목적어 올 수가 없고 원래 타동사, 목적어를 취하는 동사였으면 명형부로 바뀐다 하더라도 뒤에 목적어인 긴명사든지 뭐 명사류들이 쭉 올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죠? 그것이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문장이 길어지는 원리, 한 번 해병대는 영원한 해병대라고 했습니다. 그죠? 이 부분도 준동사의 개념을 왜 중요한가 하면 준동사가 이러한 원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 선생님들이 준동사를 강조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to realize에서 무엇을 어, 깨닫기 때문에 반드시 목적어가 오겠죠. 그죠? 그러면 목적어는 반드시 명사가 와야 돼요. 명사는 긴 명사 네 가지 정말 중요하고 또 나오죠. 이거 긴 명사 모르면 시험장에 들어가면 안 된다고 했습니다. 그죠? 긴 명사 네 가지 여러분들 다시 한번 복습해 볼게요. 해보세요, 여러분. 명사절 that, 명사절 if, whether, 간접의문문, 간주동, 의주동, 간대, 어, 간주동, 의주동, 의문사절, 마지막 넘버 사는 관대와 절입니다. 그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관대와 절에서 what의 해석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관대와 절이라는 걸 알았으면, realize 했으니까, 깨달았으니까 의문이 있으면 안 되니까 의문사 플러스 어, 의주동이 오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반드시 관대 what절이 되는데 이 관대 what절에서는 관대 what은 어, the thing which이기 때문에 the thing which이기 때문에 뭐뭐 하는 것 이렇게 그냥 하고 말아야지 무엇을 넣어버리면 안 돼요. 무엇을 넣는 거는 간주동 의주동에서 무엇을 넣는 것이고 관대 what절에서는 그냥 하는 것 이렇게 해야지 얘의 성경을 전혀 쓰면 안 되고 I know what you did, 네가 한 것 이렇게 해야지 무엇이라는 게 안 들어가잖아요. 그냥 what은 것이라고 해석을 하고 뒤에 있는 동사 주어 동사만 가지고 네가 한 것, what you said, I know what you said, 네가 말한 것 이렇게 하면 되는 것이 what에 대해서는 절대 신경을 쓰면 해석이 절대 되지 않습니다. 이해되셨죠? 이런 개념도 같이 하시면 좋겠습니다. 깨닫기 시작했대요. 무엇을 깨달아서 하니까 what은 신경 쓰면 안 되겠죠. 그러면 the mayor's statement mean 어, mayor의 말을 mayor의 말이 뜻하는 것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죠? 그 시장의 말이 뜻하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을 때 silence로 들어가면서 stunned 해졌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the thing which the mayor state, mayor statement meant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그죠? 그리고 그 다음에 무엇을 말을 했는가? To their future, 그들의 미래에 대해서 의미한 거. As, 이번에는 전치사 as 다음에 어, 명사가 나와 있었기 때문에 as는 어, 전치사 as네요. 로서처럼 어, 시민으로서 어디에서 어, 그 시에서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이해만 어, 지금까지 했던 것만 잘 이해를 했다면 전혀 어려운 것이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정답도 silent가 정답인 거 바로 알 수 있겠네. 그죠? 자, 그러면 다시 마지막으로 문장을 읽어보면서 제가 강조했던 거 일, 이, 삼, 사, 오, 육 번 있습니다. 그죠? 이 문제 하나 가지고 우리가 여섯 가지의 어법상 필요한 알아야 될 부분도 제가 강조를 했고 설명을 했으니까 문제를 풀어보면서 문제를 읽어보면서 여러분들 정답도 바로 아시고 문제는 똑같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런 어, 지식을 확대를 같이 해 나가기 바랍니다. 자, 읽어보면서 여러분들 어, 기, 어, 개념을 생각하세요. The people were stunned into silent가 아니고 silence가 되겠습니다. 그죠? As가 나오면 시원양양을 생각하고 여러분들이 적당한 거 고르면 돼요. As they slowly begin to realize, begin이니까 러브족이고요. 무엇을 깨달았는가 하니까 what the mayor state, uh, what the mayor statement meant 이렇게 되고요. To their future as citizen in the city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인 걸 바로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어, 굉장히 큰 소리를 쳤는데 이렇게 풀어보니까 지금까지 했던 지식들이 마구 나오고 있죠. 마구 나오고 있습니다. 어, 지금까지 했던 것들, 일 번에서 십오 번에 했던 것들 어, 정리하는 그런 시간도 같이 가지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